아, 감사합니다.
함지경.
식정당은 먹자.
따,
먹어?
응.
시장으로 가려고 반발 오랜만에 하게. 응? 뭐라고요? 뭐냐? 뭐냐고. 야, 너 병원이나 가봐. 약 먹어.
어, 맞아.
샀어?
이거 너무 땀이
응? 그거 없으면 어떻게 돼?
아.
미끌미끌해가지고
아니 이건 싱크대랑 커버를 바보야.
이게 너무 미끄러워, 이게.
바보야!
그래서 내가 손 땀이 많은데 이렇게 잘 미끄러져가지고.
아. 음. <laughs> 왜 웃어? 아니, 진짜 성격 문제 있어? <laughs> 아니, 진짜 신기해서 감탄한 건데?
아니 내가 아무 생각 없이 여기 보물 기사고 <laughs> 야 진짜 쳐다봐.
<laughs> 뭐지? 뿌행. 아, 힘들어.
잠깐만.
아유.
그냥 다시 찍어. <laughs> 재채기.
이쁘다. 아, 이 컵 이쁘다, 소영아. 그지?
어, 이쁘다. 이거 직접 만드신 건가?
그런 것 같아.
모르겠네?
아, 이쁘다. 뭔가 되게 분위기 좋다.
아, 이거 너무 이쁘다. 너무 귀엽다.
저번에 지은이 거기 앉아서 찍은 거 같아.
TT다, 진짜.
이렇게 근데 어두.
Narcissist. 아, 근데 진짜 약간 어둡네.
그치? 이었어. 직선으로 들어줄래? <laughs>
이렇게 방구. 직선이야, 지금?
응.
알았어?
멜빵 데님 입고 위에 안 보이는 거 입으면 되잖아.
그럼 뭐하러 입어, 그냥.
나 너가 준 카키색 그거 잘 입었었거든?
음.
원피스? 그 데님 원피스?
진짜 힘들다.
응. 난 좋아.
오늘이 목요일이야?
이틀만 출근하면 쉰당. 이틀만 출근하면 하루 쉬고, 5일 출근하면 이틀 쉬고. 어?
우와, 우와.
이번 주 일요일날 팬미팅이구나.
너 가?
응?
일본이야.
유리 나중에 진짜 해외까지 가가지고 팬미팅 갈 것 같지 않냐?
음.
잠깐 고민하긴 했어. 나랑 괌 갈래, 괌? <laughs> 나랑 모골타 가자, 모골타.
언제? 응?
모골타.
몰타가 괌이야?
유럽 가자, 유럽.
아니, 아니, 아니. 유럽 좋지.
유럽?
야, 씨, 호주 가는데 비행기 값만 100만 원이 넘더라.
근데 요새 비싸. 걔네가 지금까지 돈을 못 벌었기 때문에.
어.
아 진짜?
음.
그렇,
아, 오히려 반대로 싸게 막 풀 줄 알았는데 그 반대더라.
그니까. 그러니까 사람들이 해외 못 갔으니까 지금 나 그냥 비싸도 간다? 약간 이런 느낌이어가지고.
음. 다 모아놨으니까.
난 뭐 해.
그래서 제주도 가자, 우리 7월에.
최저금 가야지. 내가 운전해서. 이거 그냥
야, 너 혼자 보는데 왜 나의 그거를 너 왜 그래?
괜찮아, 유리가 잘라줄 거거든.
너 안 잘리면 너 회사에 전화할 거야. <laughs>
<laughs>
내 회사? <laughs> 말은 제가 했는데 협박을 왜 나한테 하냐?
난 영상 안 자르는 말이야.
진짜 킹받네.
나 좀 졸려.
친구랑 어떻게 졸려?
너 아까 차에서 졸린다며. 너 어떻게 친구가 운전하는데 조수석에서 졸리다 할 수 있어?
5시 반에 일어났어.